안녕하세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식 단타로 다 털리고 할 일이 없어서 낮잠을 자고 있으면 가끔씩 기획부동산이라는 곳에서 전화가 오곤 했었는데요. 괜찮을 땅이 있으니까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백수라서 돈이 없다고 답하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면 된다고 이번 기회에 투자하라고 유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신이나 실컷 대출받아서 투자하라고 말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니, 미치지 않고서야 어느 놈이 돈이 되는 정보를 알지도 못하는 남에게 주겠습니까? 누군가 당신에게 돈이 될 정보를 준다면 묻고 따지지도 말고 개 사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게만 해도 사기를 당할 확률은 확 줄어들 겁니다. 사실 투자보다 쉽고 빠르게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사기를 치는 거죠. 최근에 있었던 사모펀드 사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피해 규모가 수천억에서 조 단위까지 어마어마하거든요. 한번 성공만 하면 대대손손 놀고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사기꾼들 입장에서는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어차피 그들의 뇌리에는 인생도 한방, 사기도 한방일 테니까요. 때문에 바지 사장을 앉혀놓고 최상위 포식자들과 결탁해서 개 돼지들 돈을 한방에 쓸어 담는 사기 산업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당한 개돼지들이 시끄럽게 떠들어대겠지만 얼마나 가겠습니까? 곧 제풀에 지쳐서 나가 떨어지는 게 상식 아닌가요? 이렇게 사기꾼들이 한탕 크게 해먹으면 사회 전반에 적색경보가 발령되죠. 개돼지들의 경계심이 높아지고 정부는 관련 규제를 강화하면서 생색을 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라는 겁니다. 얼마 못 가서 경계심은 사라지고 관련 규제 또한 정권 전환기에는 느슨해지기 마련이죠. 그렇게 되면 휴식을 취하던 사기꾼들은 또다시 작업에 들어가는 거죠. 기존과 다른 상품 만들어서 사탕 발림 마케팅하고 개돼지들을 다시 끌어들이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사기도 하나의 거대한 산업이라는 걸 말입니다. 그래서 날로 지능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과 마찬가지로 방심하면 털리는 겁니다. 주식 리딩방에 회원으로 가입했다가 사기를 당했다는 고발 프로그램을 여러 봤는데요. 왜들 그렇게 순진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주식 리딩방 정보로 돈을 벌 수 있다면 이미 대한민국 사람들은 모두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저 또한 이 짓거리 그만두고 진작에 주식 리딩방에 가입했겠죠. 제발 정신들 차리세요. 돈이 넘쳐나서 주체를 못하는 분들인가요? 아니면 사기를 당하고 싶어서 작정을 하신 분들인가요?
온통 여러분이 피 같은 돈을 노리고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때문에 항상 경계를 늦추면 안 된다는 거죠. 사기꾼들에게 당하고 질질 짜봐야 멍청하다고 손가락질만 당할 뿐입니다. 누군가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거라는 환상을 버리세요. 현실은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돈을 날로 처먹을 수 있을까 하고 다들 잔머리를 굴리는 중이니까요. 따라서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말고 여러분이 직접 해야 합니다. 그래야 실수나 실패를 하더라도 그 경험이 노하우가 되고 후일을 기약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귀찮거나 싫다면 그냥 손가락 빨고 낮잠이나 주무세요. 그게 오히려 결국에는 돈을 버는 겁니다. 괜히 능력도 안 되면서 얼쩡거려 봐야 털릴 뿐이니까요. 제발 최상위 포식자들이 셀프 먹잇감이 되지 마세요. 요즘 다시 주택 여러 채를 가지고 갭투기 깡통 전세로 세입자들을 쪽쪽 빨아먹는 사업이 호황인데요. 어떤 놈들은 수백 채를 가지고 장난치더라고요. 거기다가 관련 인터뷰를 들어보니까 적반하장에 무척 당당하기까지 했습니다. 당한 놈만 바보인 세상인 거죠. 이런 일이 벌써 오래전부터 있었고 전국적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도 엄청날 겁니다. 당연히 사기꾼들이 갭투기 깡통 전세로 장난을 못 치게 법을 만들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아직까지도 관련 법이 안 만들어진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저는 최상위 포식자들이 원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장난치는 놈들이 한둘이겠습니까? 전국적으로 수만 명에서 수십만 명은 될 겁니다. 만약 그걸 규제할 수 있는 법이 만들어진다면 가수요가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주택시장에 좋을 게 없죠. 이는 최상위 포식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돈벌이 수단에 타격을 입히는 결과를 가져올 겁니다. 주식투자 또한 별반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수요가 증가하면 그만큼 거품도 커지는 법이죠. 가수요는 전형적인 단기 투기 수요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신용거래 금액이 증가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때문에 신용거래 금액이 지속적으로 증가한다는 건 주식시장이 과열 상태이고 앞으로 조정할 확률이 높다고 보셔야 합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가수요를 차단하는 것이 주택시장 안정과 주식시장의 거품을 막는 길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언론 패거리들이 나발을 불며 이를 부추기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왜냐고요? 어차피 개돼지들은 자신이 이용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거품에 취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환상에 뛰어들지만 탈탈 털리고 금융노예나 신용불량자로 전락할 걸 상상 못하는 겁니다. 그 다음엔 인생 시궁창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최근 코스피 지수가 2300 밑으로 빠지면 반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것 같습니다. 경기 침체로 인한 불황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것 같은데 왜들 그렇게 조급한지 모르겠네요. 급히 먹는 떡이 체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성급한 것보다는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다고 봅니다. 손가락 빨면서 낮잠을 자다가 보면 어느새 식사 시간이 오겠죠. 아닌가요?